프로토스가 계속해서 우리의 존재를 샤쿠라스에 알리려고 합니다. 차원망을 통해 자신들의 왕복선을 샤쿠라스로 보내려는 것 같습니다. 프로토스가 왕복선 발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원로야. 반대쪽 차원에서 수백만 프로토스의 정신이 느껴져. 샤쿠라스. 왕복선이 한 대라도 저길 통과하면 샤쿠라스에서 우리의 존재를 알게 될 거야.
차원로를 파괴할까요?
아니, 샤쿠라스에서 알아챌 거야. 왕복선이 아예 차원로에 접근하지 못하게 막는 수밖에 없어. 나파시의 히드라리스크야. 아바투르, 저들의 정수를 군단에 융합해라.
히드라리스크 재구성 완료. 애벌레로부터 변태할 수 있음.
이 왕복선들을 파괴하려면 히드라리스크가 더 필요하다. 누가 물어봤어?
적 비행 유닛을 파괴하려면 히드라리스크를 더 변태해야 합니다.
이번엔 뭐지? 시간이 별로 없어.
여왕님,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한 대 발사했습니다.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절대 그렇게는 안 되지. 우리가 격추해주겠어. 군단이 굶주렸다. 불렀어? 빨리 끝내자고. 군단은 멈추지 않아.
광물이 모자랍니다.
가고 있어. 이 세상은 내 것이. 빨리 말해.
대군주를 생성하면 보급품을 늘릴 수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광물이
군락을 직접 공격해라. 왕복선을 탈출시켜야 한다.
이 얼음 행성에서 절대 못 나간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 이번엔 뭐지?
여왕님, 프로토스가 생체 표본을 수집해 이 정지장 보관소에 모아두고 있었습니다.
가능하면 보관소를 파괴하고 그 안에 생체 물질을 확보하겠다. 시간이 별로 없어. 전진 앞으로.
광물이 모자랍니다.
누가 물어봤어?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또 발사했습니다. 이번에는 전투기의 호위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를 막을 수는 없다, 케리건.
군단은 멈추지 않아. 빨리.
다량의 생체 물질 매우 유용함. 군단을 향상시키는데 사용 가능.
군단이 굶주렸다. 누가 물어봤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번엔 뭐지? 불렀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광물이 모자랍니다.
빨리 끝내자고.
대군주 더 생성하십시오.
프로토스가 아군 군락지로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이 군락지는 이제 군단의 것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시간이 별로 없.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프로토스가 또 왕복선을 발사했습니다. 이번엔 알 수 없는 장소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른 차원로를 가동시키려는 거야. 두 개가 더 활성화되고 있어. 전진 앞으로. 군단은 멈추지 않아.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누가 물어봤어? 또 하나 파괴했어. 프로토스 녀석들 이 생체 물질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군단은 멈추지 않아. 전진 앞으로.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전진 앞으로.
수행할 수 없는 점막 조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가고 있어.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끝내자고. 시간이 별로 없어. 전진 앞으로. 그 무엇도
프로토스 psionic 매트릭스가 감지됩니다. 적 기지가 지금 가까이에 있습니다.
빨리 끝내자고. 빨리 말해.
프로토스가 새로운 기지에서 왕복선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일이 점점 더 복잡해지겠는데. 시간이 별로 없어. 전진 앞으로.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가고 있어. 빨리 끝내자고. 군단은 멈추지 않아. 시간이 별로 없어. 빨리 말해. 빨리 끝내자고. 전진 앞으로. 군단이 굶주렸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 군단은 멈... 적의 마지막 보관소였어.
생체물질 검사, 흡수, 군단 강화.
하고 싶은 말이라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빨리 말해. 이 세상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뜸들이지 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왕복선 두 대를 동시에 보내고 있어. 끈질긴 녀석들. 불렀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가고 있어. 시간이 별로 없어. 군단이 굶주렸다. 빨리 끝내자고. 전진 앞으로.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이 세상은 내 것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야. 가고 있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누가 물어봤어? 하고 싶은 말이라면. 누가 물어봤어? 전진 앞으로. 가고 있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누가 물어봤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발사대 한 곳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나머지 발사대에서 왕복선을 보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추가로 발사했습니다.
한 대라도 차원로를 통과하는 순간 너희는 황금 함대의 위력을 느끼게 될 것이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시간 별로 없어. 빨리 끝내자고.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시간이 별로 뜸들이지 마. 누가 물어봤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가고 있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또 날 막지 못해. 빨리 끝내자.
발사대 한 곳을 또 파괴했습니다.
가고 있어. 빨리 끝내자고. 군단은 멈추지 않아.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시간이 별로 없어. 빨리 끝내자고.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가고 있어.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추가로 발사했습니다.
이번엔 뭐지?
베스핀 가늘증이 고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뜸들이지 마. 가고 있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빨리 끝내자고.
광맥이 고갈.
가고 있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이번
경고. 여왕님의 병력이 적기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진 앞으로. 시간이 별로 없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전진 앞으로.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빨리 끝내자.
프로토스가 모선을 보냈습니다.
그걸로 왕복선을 은폐하려는 거야.
발사대가 모두 파괴되었습니다. 프로토스는 이제 발이 묶였습니다.
저게 마지막이었어. 이제 차원로는 놈들에게 무용지물이야.
해내셨군요, 여왕님. 프로토스의 위협을 제거했습니다.
놈들을 모조리 없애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야.
여왕님의 증오가 불같이 타오르는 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아래에 깔려있는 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고통이야, 이지샤. 가끔은 내 증오로도 어찌할 수 없는 그런 기억들이 있어.
여왕님을 괴롭힌 적에 대한 기억인지요.
아니, 좋았던 시절의 기억. 지금은 사라진 친구의 기억.
여왕님은 더 강해지셨습니다. 여왕님의 방에서 새로운 능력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위성 뒷면에서 거대한 프로토스 함선을 발견했다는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놈들이 이곳에 올 때 사용한 우주 함선이야.
아직 발사되진 않았지만 손을 쓰기엔 시간이 부족합니다.
정말 끈질기군. 그것만은 인정해주지. 하지만 나도 계획이 있다고.
꼭 이렇게 해야 하는가? 여길 떠나라. 황금 함대가 오기 전에 이 위성에서 멀리 떠나라. 난 도망칠 수 없어. 이제는 알아. 적들은 절대 멈추지 않을 거야. 싸우는 수밖에 없어. 그럼 영원히 평화도 없다. 평화?
새로운 발견. 저글링 유전자 배열을 크게 향상했음.
어떤 양상이지?
설명 복잡함. 완전히 진화한 저글링 유전자를 추출. 두 개의 새로운 변종 생성.
그럼 그것들을 군단에 추가해.
변종은 동시 생성 불가. 유전자가 서로 경쟁. 하나를 선택하면 나머지 하나는 버려짐.
좋아. 그럼 각각 조금씩 만들어 실험해보자.
양쪽 실험 모두 준비. 진화 구덩이에서 시작.
네 기억을 들여다봐야겠다. 왜 너만 보면 화가 치미는지 알아야겠어.
기억 중요하지 않음. 집중을 방해함.
너의 정신이 보여. 칼날 여왕을 만든 게 바로 너였어. 네가 그 팔로 날 번데기 속에 집어넣었어.
힘없고 연약했음. 뼈절단, 피부절개, 당신을 향상시켰음.
네가 내 계획에 중요하지 않았다면 벌써 내 손에 죽었어.
잘 모르겠음.
새로운 단계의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 새로운 능력을 사용하려면 그 능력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선택하지 않으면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저글링 강화 준비 완료. 고유한 정수 자치령 보안 지역에서 발견. 정수 수집, 저글링 적응, 자치령 전초기지 파괴. 칼루스 행성.
계곡 위 절벽에 자치령 전초기지 있음. 올라갈 수 없음. 적응 필요함. 토종 카라크 공중도약 후 먹잇감 공격. 카라크를 잡아먹고 정수를 수집해야 함. 저글링 유전자의 특성 결합 가능. 수집한 후에는 자치령 전초기지 도달 가능. 정수 획득. 새로운 특성 저글링 유전자와 결합. 강화 저글링. 전투 준비 완료.
좋아. 실전에 활용해볼까?
추가 저글링 전달 중. 랩터 변종. 적을 향해 뛰어오름. 언덕 오르내림. 전초기지 파괴. 다음 변종 실험 준비 완료. 아스트리드 쓰리 행성 야생 저그무리. 야생 부화장. 독특한 방식으로 환경에 적응. 고속으로 저글링 변태.
지금 바로 군락지 제어를 시작한다.
적응 방식 군단에 적용 중.
이곳에 자치령 병력이 있다. 아군 군락지로 접근하고 있어. 서둘러 아바투르.
군단충 유전자 적용 완료. 변태 가능. 군단충 변종 빠르게 부화. 알 하나에서 세 마리 생성. 적을 압도. 자치령 접근 중. 애벌레 군단충으로 변태해야 함.
저글링이 너무
공격 병력 제거. 추가 저글링 변태 준비 완료. 기지를 파괴해야 함.
사방이 차원입니다. 그럼 사방에 갈기야.
자치령 전멸. 군단충 실험 완료. 새 특성을 군단 유전자와 결합해야 함. 진화 구덩이로 귀환. 유전자 결합 준비 완료. 결정 대기 중. 진화 완료.